한나 씨, 10분 후에 5인용 테이블 준비해야 되는 거 알지? 오늘 예약 많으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일하자. 또 저번처럼 바쁠 때 사라지면 이번에는 사장님한테 말해서 너 해고시킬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성실하게 일하다 보면 네가 만든 한국식 요리들이 메인 메뉴로 올라갈지도 모르지. 런던의 점심시간 레스토랑 주방은 언제나 바빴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이곳은 동네에서도 알아주는 유명 레스토랑이었기에 더욱 그랬죠. 처음에 제가 레스토랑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린 딸과 함께 먹고 살기 위함이었습니다. 혼자서 일하면서 딸아이를 키우느라 무진장 힘들었는데 어느새 그 딸이 중학생의 나이가 되었네요. 저의 고생을 아는지 모르는지 이 녀석은 요즘 사춘기가 왔다고 별거 아닌 일로 저와 언쟁을 벌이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사실 제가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는 것도 한국식 요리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모두 저의 사랑스러운 딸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영국에서 한 식당을 창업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죠. 하지만 역시 꿈은 멀고도 험했습니다. 식당을 하나 개업하려면 상상을 초월하는 자금이 필요했는데 주어진 월급으로 겨우겨우 생활을 해나가는 현재의 처지로는 어림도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정보를 알기 전까지는 말이죠. 레스토랑 일을 마치고 집에서 가볍게 한국식 치킨과 맥주를 즐길 때였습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노트북으로 한국 드라마나 영화 콘텐츠, 그리고 요리 프로그램을 보기 위해 이것저것 뒤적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한 요리 프로그램을 시청하게 되었죠. 해당 프로그램은 각종 과제를 주며 참가자가 자신만의 창의적인 요리를 하여 그 결과물을 심사위원에게 평가받는 요리 대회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해당 방송의 말미에는 이런 문구가 있었죠. 영국 런던에서 요리 대회를 개최합니다. 참가 희망자는 연락 부탁드립니다. 1등 상금은 7만 파운드. 두 눈이 번쩍 뜨이는 순간이었죠. 저 돈이면 제가 그토록 원하던 식당을 오픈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바로 대회 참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제가 이 대회에 참가 조건에 부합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큰 레스토랑을 창업하기는 힘들겠지만 작게 시작하면 5만 파운드면 충분했기 때문에 제 꿈을 이루기에는 충분한 상금이었습니다. 오히려 식당을 창업하고도 초반에 장사가 원활하게 되지 않았을 때를 대비하여 버틸 수 있는 자본까지 가능할 것 같았죠. 1등만 한다면 저와 딸은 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생활이 불행했다고만은 생각하지 않았지만 돈이 풍족하지 못한 삶이었기에 행복보다는 불행에 가까웠던 건 사실이죠. 저에게 있어서 돈이라는 것은 최상위에 존재하는 가치관이었으니까요. 그렇다고 돈만 밝히는 속물로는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돈이 없으면 우리 딸과 저를 지킬 수 없게 되지 않겠어요? 당연히 필요한 거란 말이죠. 혼자서 벌써 1등을 했다는 행복한 상상의 나래까지 펼치게 되자 현실적으로 제가 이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필요한 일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걱정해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레스토랑에 이야기를 해서 시간을 확보해야 했죠. 이 요리 대회는 하루 만에 끝나는 것이 아니었고 며칠 동안 각종 과제를 해결하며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였기 때문입니다. 이 대회에서 우승을 한다는 보장이 없었기도 했고 지금 저의 형편상 일을 빼먹으면서 하기에는 생활비가 절실했습니다. 그래서 제 사정을 고려해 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려야 하는 상황이었죠. 레스토랑에 이야기를 꺼냈더니 시간을 빼는 만큼 급여에서 삭감을 하겠노라고 했습니다. 있는 놈이 더하다는 말이 진짜였죠. 부자들은 하나같이 저렇게 독하게 해야 돈을 버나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쩌면 저의 인생을 바꿔줄 요리대회였지만 당장 제 발등에 있는 불부터 꺼야 했습니다. 그러지 못하면 저와 딸아이의 생활이 불안정해졌으니까요. 그래서 늘 저는 레스토랑에서 을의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었죠. 여러 식당들이 있었지만 제가 유독 이곳에서 일을 하길 고집하는 이유는 배울 것이 많아서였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제가 식당을 운영할 때 기반을 다지기 위함이었죠. 그래서 저는 제대로 된 대우를 받지 못하더라도 일단은 참아야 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저 스스로가 그런 대접에 적응한 것인지도 몰랐죠. 원래 사람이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불안정한 현재의 삶을 뒤바꾸기 위해서라도 저는 그동안 하지 않았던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수입이 조금 줄어들더라도 대회에 참가하는 쪽으로 마음을 굳혔죠. 대회에 참가 의사를 표시하고 이력서를 제출하더라도 그 중에서 또다시 추첨과 내부적인 선별을 통해서 선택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딱히 내세울 만한 조건은 없는 저였지만 다행히 요리대회에 참여하는데 선발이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대회사에서 요리 과제를 받게 되었고 이 과제를 통과하는 사람만이 본선에 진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첫 과제는 제한된 자원으로 요리를 하는 것, 그리고 참가자 각자가 단 하나의 재료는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의 요리 스타일은 다양하지 못했습니다. 오로지 한식을 이용한 요리가 전부였죠. 하지만 한식 자체가 워낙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많아서 걱정은 없었습니다. 다만 저 스스로가 참신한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은 되었죠. 대회 날짜가 다가왔지만 참가자들에게는 앞에서 언급된 두 가지 내용 말고는 어떠한 힌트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대회 날이 되면 자연스럽게 대회장에서 모두에게 공개되어 즉석에서 요리를 해나가야 하는 시기였죠. 그래서 많은 아이디어를 미리 구상을 해놓아야 했습니다. 쉽지는 않았지만 몇 가지 아이디어를 개발했고 틈틈이 시간이 날 때마다 연습을 했죠. 대회 날이 되었습니다.
많은 참가자들과 관계자들이 있었고 카메라들이 많았습니다. 꽤나 큰 상금이 걸린 대회니만큼 세간의 관심을 받는 듯 했죠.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고 요리 주제가 공개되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 요리. 주제가 공개되자마자 참가자들은 바쁘게 움직이며 요리 재료들을 선점했습니다. 저 또한 정신을 차리고 음식 재료들을 가져오기 시작했죠. 그런데 큰일 났습니다. 잠깐 정신줄을 놓고 있는 사이에 고기란 고기들은 동이 나버린 겁니다. 주제가 단백질이 풍부한 요리이다 보니 제일 먼저 고기부터 가져가 버린 것이죠. 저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단백질 단어를 보자마자 소고기를 이용한 한국식 불고기를 생각했는데 고기가 이미 동이 나버렸으니 무슨 요리를 해야 할지 앞이 깜깜해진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기권을 하거나 포기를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어떤 요리든 해내야 했습니다. 그러다 급하게 생각을 해낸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일단 고기 재료 코너를 벗어난 저는 필요한 재료들을 여기저기에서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리로 돌아가 요리를 시작했죠. 제한된 시간이 지났고 저는 무사히 요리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생각했던 요리는 아니었지만 급하게 생각한 아이디어 치고는 꽤나 괜찮은 요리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심사위원들이 각 참가자의 요리들을 돌아다니며 음식을 맛보고 해당 음식에 대해서 참가자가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대회에 참가한 셰프들이 만만치 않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심지어 스타 셰프의 수제자와 TV 방송에 나오는 유명 셰프들까지 있었죠. 그들을 보고 나니 왠지 제가 만든 요리에 자신감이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 차례가 되었고 저는 심사위원에게 제가 만든 요리에 대해 브리핑을 시작했죠. 이 음식은 청국장 비빔밥이라는 음식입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인데요. 한국에서는 오래전부터 무엇이든 빨리빨리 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런 문화가 음식에도 영향을 미쳐 비빔밥이라는 음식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러 가지 재료들을 비벼서 먹으면 영양도 챙기면서 빨리 먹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 주제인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 요리에 그 어떤 음식보다 한국식 청국장, 비빔밥 요리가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국장은 기본적으로 콩을 발효시켜 만드는 음식으로 단백질이 풍부하고 섬유질과 유익균까지 풍부하여 소화 개선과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등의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청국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꽤나 까다로운 정성이 들어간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 제 요리를 어필했습니다. 각 참가자가 가져올 수 있는 단 하나의 재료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좋을까 생각하다가 가져온 것이 청국장이었죠. 미리 발효를 해서 가져가야 했기에 이런 재료가 대회장에서 나오지는 않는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 덕에 저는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었죠. 심사위원들의 반응도 좋았고 맛을 본 이후에도 긍정적인 표정들이어서 나름대로 기대를 했죠. 그 소식을 듣기 전까지는 본선 진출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회 첫날이 끝나고 합격한 참가자들에게는 개별적으로 연락이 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연락을 받지 못했죠. 떨어진 것입니다. 대회장의 분위기만 봐서는 당연히 합격을 했을 거라 생각해서인지 그 실망감은 더욱 컸죠. 하지만 저는 실망만 하고 있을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현실로 복귀하여 생계를 위한 몸부림을 쳐야 했습니다. 레스토랑으로 복귀한 저는 직장 동료들의 질문 공세를 받았고 불합격 소식에 무안한 분위기가 되었죠. 의외로 레스토랑의 동료들은 저를 응원해주고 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의 불합격 소식에 다들 진심으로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그렇게 현실로 복귀한 저는 며칠 뒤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여보세요? 한나 씨. 오늘까지 다음 본선 메뉴 아이디어 제출하셔야 하는데 한나 씨만 제출이 안 되었어요. 기권이라도 하시는 건가요? 은근히 기대하고 있는 분이었는데 무슨 사정이라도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 제가 불합격이 아니었던 겁니다. 문서에 오류가 있었고 합격자 연락 서류에만 제 이름이 누락되어 있었던 것이죠. 기쁜 마음은 잠시, 오늘까지 본선 메뉴 아이디어에 대해서 제출을 해야 한다는 PD님의 말을 듣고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일하던 레스토랑에는 사정을 이야기하고 급하게 메뉴를 짰습니다. 다행히 서류를 제출하는데 성공했고 대회 본선도 무사히 치르게 되었죠. 평소에 요리에 대해 많은 연구를 하고 아이디어를 구상하는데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것이 이번 대회를 통해 빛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대회 안에서 승승장구하면서 작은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백도 뭐도 없는 레스토랑 주방 직원 출신이 일으킨 돌풍은 방송을 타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게다가 제가 하는 요리마다 모두 한식을 접목한 요리들이어서 그 희귀성과 특별함이 더욱 화제성을 만들었죠. 그리고 마침내 제가 그토록 꿈에 그리고 그리던 대회의 결승전이 되었습니다. 결승전 상대는 유명 스타 셰프의 조력을 받는 그의 수제자였죠. 방송국에서는 이때다 싶어서 금수저와 흙수저의 대결 구도를 잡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뭐든 상관없었습니다. 오로지 대회를 우승하여 7만 파운드라는 거금을 획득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죠. 오로지 대회에만 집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핑계로 딸아이를 보살펴주지 못한 것이 미안했죠. 최근에는 몇 마디 대화조차 하지 못해서 신경이 쓰이던 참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마침내 대망의 결승전이 시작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딸아이와 대판 싸우고 나와버렸죠. 언제나처럼 다툼의 원인은 별것도 아니었습니다. 한참을 싸우고 나서 뒤돌아 생각해보면 뭐 때문에 싸운 건지 기억도 안 나는 그런 이유였습니다. 저는 대회장에 도착했고 온 정신을 대회에 집중했습니다.
한참을 요리에 집중하였고 주어진 시간이 30분가량 남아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제작진 한 분이 저에게 달려왔고 귓속말을 하고 나가셨죠. 제 휴대폰으로 병원에서 연락이 왔었고 딸 아이가 사고를 당한 것 같다는 말을 전해들었습니다. 저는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아무 생각도 나질 않았습니다. 심지어 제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조차 잊어버릴 정도였죠. 그리고 대회장을 뛰쳐나와 딸아이가 있다는 병원으로 곧장 달려갔습니다. 다행히 딸아이는 생명에 지장이 있는 정도는 아니었고 건물 낙상 사고로 다리 골절과 타박상 그리고 약간의 뇌진탕 증세가 있다고 했습니다. 환자분 보호자 되시나요? 아시아인이 아니신데 제가 착각을 좀 했나 보군요. 필요한 조치는 다 끝났고 증세가 심하지는 않으니 내일 중으로 퇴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신없이 병원으로 오다 보니 신발을 신지 않고 있더군요. 그런 제 모습을 본 딸아이는 느닷없이 펑펑 울면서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사실 제 딸아이는 한국인 입양아였습니다. 무슨 사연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집 앞에 누군가가 아이를 놓고 간 것을 알게 되었고 그렇게 우리의 인연이 시작되었죠. 사실 저도 넉넉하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를 모른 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딸아이가 한국인이라는 사실도 아이와 함께 있던 쪽지를 보고 알았죠. 딸아이가 사고를 당했다는 사실을 접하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병원으로 달려온 저 스스로에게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제가 딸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딸아이는 제가 대회를 포기하고 자신이 있는 병원으로 오게 되어 굉장히 미안해하는 눈치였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건 사실이었지만 다음 기회를 노리기로 생각했죠. 그렇게 저는 큰 꿈을 꾼 것처럼 여러 가지 놀라운 경험들을 하고 다시 현실로 복귀를 하는 듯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 이후로 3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지금의 저는 런던에서 한 식당을 운영 중입니다. 제 딸은 저와 함께 식당 일을 하고 있고 제 가업을 물려받겠다며 아주 의욕적이죠. 사실 대회 중 딸의 사고 소식을 접하고 대회장을 나오면서 대회 우승과 상금 7만 파운드는 물 건너 갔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해당 대회를 처음부터 지켜보던 요식업계의 큰손 회장님 한 분이 저에게 관심을 보이셨고 접촉을 해왔던 것이죠. 저에게 기회를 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가게를 열어주고 모든 운영을 맡기시며 자신에게는 수익의 10%만 주라고 하더군요. 저는 냉큼 그 기회를 잡았고 지금의 상황이 된 것이죠. 참 인생이라는 것은 한치 앞을 내다 볼 수 없다는 말이 실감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여러 가지 이유로 힘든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살다 보면 그분들에게 도 언젠가는 생각지도 못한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요?